안녕하세요. 쉬엄쉬엄입니다. 좀 내려주실래요? <laughs> 맨날 저를 무고 잘라요.
<laughs>
<laughs> 여기는 저희가 소피아를 찾아보다가 이 그래피티 투어가 있더라고요. 소피아에 사십팔 개라고 그랬나?
사십오 개인가 되는데 저희는 좀 큰 것만 한 스무 개 정도 볼 예정이고,
응. 무료로 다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찍어서 올려봐 드릴게요. 오늘의 첫 번째 작품이에요.
음.
완전 대박이야.
찍어서 차 없을 때 찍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 위에 추파춥스였는데 이건 많이 좀 유실됐네요. 아, 아깝다. 거짓말하면 이렇게 코 뚫고 나오는 거야.
<laughs> 피노키오요?
여기 소피아 그래피티 투어라고 있네. <laughs>
조그만 공원이 있어요. 근데 이 공원에 그래피티 귀엽죠? 엄청 귀엽게 되어 있어.
저 뭐야? 무슨 스프레이 뿌리는 건데? 치안퇴치 후드 스프레이?
<laughs> 여기는 귀염귀염한 거예요.
<laughs>
귀여워. 그치?
그러게. 공원 옆에 있네요, 바로. 어, 엄청 잘 그려놨다. 그치?
어, 완전 귀여워. 하지도 완전 귀여워.
댕댕이도 완전 귀엽노.
<laughs>
<laughs> 뭐야? 건너오지 마, 너는 위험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그런지 구름이 그림 그려놓은 것처럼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어, 흔들린 것처럼.
어, 대박. <laughs>
이쪽 구름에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색깔로, 어.
무지개 있다고? 어, 그러네. 대박.
이쁘지?
어,
너를 만나기 위해 우리 엄청 고생했다.
그러게.
이렇게 되는 거네.
어, 손이 연결되는 거야. 장난 아닌데? 그지?
어, 너무 멋있는데?
<laughs>
저희 그래피티 찾으러 다니잖아요. 근데 정말 꼭꼭 숨으라 머리카락 보일러예요. <laughs> 근데 또 찾고 나면 <laughs> 기분 되게 좋아, 그치?
어, 학교인가 봐요? 오, 애들 엄청 많아.
아, 귀여워. 이게 찾고 나면 보람이 장난 아니에요.
앞에 서봐 봤더니.
짠!
장난 아니지?
아.
와, 대박. 또 찾았어요.
<laughs>
<laughs> 꼭 그거 같아. 보물찾기. 칠판에 낙서하고 앉아있는 느낌? 완전 멋있어, 그치?
어, 이쪽 방향에서 방금 저 큰 그림 보고 살짝 옆으로 오면
와, 너무 귀여워.
여기도 큰 그림 두 개.
와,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어. 랜덤 박스 들고 있네?
여기 하늘과 너무 잘 어울려.
그러게.
그치?
<laughs> 어.
하늘하고 너무 예쁘게 잘 어울려. 우와, 너무 예뻐. 그치? 완전 예쁘지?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어, 지금 그것 중에 최고야, 최고.
<laughs>
대박이야, 그치?
어.
너무 예뻐. 어, 여기는 좀 아쉽네요. 폐공장 같은 데 있어가지고.
어, 정면에서 못 찍겠다. 관리가 안 돼 있는 부지라서.
맞아.
어, 아깝다. 와우. 여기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있어서 이거는 버스 타고 가면서 봐도 돼.
장난 아니다, 그치?
그러게. 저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밥 아저씨 생각나. <laughs> 그치?
<laughs> 아, 참 쉽죠?
<laughs>
하면서.
밥 아저씨한테 인사해.
뭐라고 인사해?
<laughs> 잘 지내냐고.
<laughs> 빵 파는 소년데? 그지? 와우. 야, 먹고 싶니?
저희, 어, 저희 지금 피자 먹는데 비둘기가 이렇게 와서 구경해요.
오, 야. 가지마. 구경하고 있어.
<laughs> 처음 먹어보는 맛. 어때?
역시. 아니다.
<gasps> 점점 가까이 오고 있어.
가라, 임마. 가라고, 임마.
<laughs>
빰 따고 맞을 거야?
이제 먹는다? 이거 봐. 어?
<laughs> 집어던졌어.
버리는 거야?
너도 큰 거 먹고 싶어?
어때?
다 먹어.
맛있어?
아, 버거가 좀 두꺼운데 두꺼운 거 치고는 나쁘진 않네.
응. 앞에서 이렇게 팔아요. 여기 레스토랑에서 구워서 나오는 거예요.
남자야? 남자라서 안 이뻐?
어.
<laughs>
대머리만 아니었으면 더 이뻤을 것 같아.
가발 씌워줘.
가발 씌워줄까?
어.
<laughs> 그래도 멋있다.
아.
하늘로 날아가는 느낌이야. 그치?
그러게. 이건 좀 조그만한데 아기자기해.
<laughs> 귀여워.
<laughs> 동화 느낌이야, 동화.
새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
아, 그러네.
어, 이거, 어, 이거 보면 팔찌 나무에다가 거는 거잖아.
그 팔찌. <laughs> 누구 집인지 인테리어 잘 해놨다, 야.
똑똑.
<laughs>
똑똑. <laughs>
그치?
귀여워.
귀여워. 여기 그래피티 찾으러 오다가 에어비앤비 호스트를 만났어요, 길에서.
<laughs>
<laughs> 어, 우연히.
우연히. <laughs> 대박이에요.
어, 완전 대박. 깜짝 놀랐어. 선글라스 끼고 있는데 우리 와이프가 알아봤어요. 대박이야.
<laughs> 서로.
어, 난 잘 모르겠던데, 외국인이. <laughs>
내가 사람 보는 눈은 있지. 나 너무 안 움직여서 죽었는 줄 알았어.
죽은 줄 알았어.
<laughs> 이러고 자는 강아지 처음 봐. 길에서 그것도.
<laughs> 대박이다.
<laughs> 귀여워. 어.
안녕. 어, 대박이다.
와, 멋있다.
장난 아니다. 엄청 커.
<laughs> 저 빛에 반사돼서 이렇게 된 게 문양처럼 보여서 되게 예쁘다.
<laughs> 이거,
찰리 채플린.
어, 찰리 채플린 아저씨야? 채플린 아저씨 뭐 파는 거야? 빵 파는 거야, 뭐야?
잘 그렸다. 귀여워, 그치?
어, 어, 얼굴을 되게 잘 표현했다, 그지?
예쁘다. 어. 그리고 도시를 옷 안에도 그려놨어.
어, 그러네.
응.
촌농이 사람이야.
아, 진짜네? 대박, 소방서.
아, 불 끄는 거구나.
소방대원.
아, 그런가 보다.
어, 어, 대박이다.
뭔가 좀 의미가 있어, 그지?
어.
녹아내리잖아, 지금 사람들이. 희생정신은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유명한 작품은 아닌데 지나가다가 예뻐서.
다리 아플 때 쉬어가면 되겠다, 그지? 차를 쌓아놨네, 그지?
저 웃긴 거는 캠핑카도 있어. 중간에 캠핑해.
어?
<laughs> 새가.
그러네? 새야, 저거?
어, 새야.
어? 새 집이야?
어. 나무에 차로 겹겹이 세워놓고 거기 캠핑카처럼 차도 마시고 책도 읽고 별도 보고 그러는 거잖아.
그래?
어.
<laughs>
야, 내 얼굴 크게 나오잖아. 왜 이렇게 못됐어? 대박 예쁘잖아.
예쁘잖아.
음. 이게 전문가가 그린 거는 저렇게 편말이 붙여 있어.
아, 맞아.
어.
연말 한번 볼까?
응.
와, 장난 아니야. 규모가 엄청나, 엄청나. 우와.
색감이 되게 좋은데 주차장에 그려놓은 그림들은 차가 가려가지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laughs>
<laughs>
They tell me that I'm never gonna make it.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